네, 안녕하세요. 만두강사입니다. 이번 시간 오늘의 학습 주제는 계산 작업입니다. 계산 작업은 컴활 2급 실기시험 4개의 큰 작업 중에서 40점에 해당합니다. 컴활 2급 시험이 몇 점이 합격입니까? 네, 실기시험 70점 이상이 합격이죠. 그 중에 40점이면 합격 점수의 50% 이상을 차지하는 단원이에요. 계산 작업은 총 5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각 8점씩, 그래서 40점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계산작업 파트에서 저와 함께 공부를 하셔야 할 회차는 총 10회차가 돼요. 10회차. 그래서 한 회차당 5문제씩 해서 50문제를 연습하시게 됩니다. 만두강사 생각으로는 그 50문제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숙달되게 하신다면 충분히 컴활 2급 시험 합격에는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컴활 2급 시험에 여러분들의 합격 기준을 위한, 합격을 위한 계산 작업에 맞춰야 하는, 정답을 맞춰야 하는 문제 수는 3문제이고요. 예를 들어서 뭐 기본 작업, 분석 작업, 기타 작업에 큰 실수가 없이 다 정상적으로 작업을 하셨다면 두 문제만 맞추어도 합격이 됩니다. 허나 혹시나 뭐 부분 점수 있는 문제에서 조금이라도 실수가 있다면 그러면 계산 작업에서 세 문제 정도를 맞춰야지만 합격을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나는 함수에 자신이 있다 그래서 계산 작업 5문제를 다 맞춘다라고 하면 거의 100% 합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합격의 당락을 결정하는 계산 작업, 함수 작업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산 작업 1회차 1번 문제입니다. 일단 1회차이고 1번 문제이니까 제가 이 계산 작업에 대한 간단한 설명도 한번 드릴 거고, 그리고 여기 있는 가운데 버튼들을 사용하는 방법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회차 2번 문제부터 다음 회차들은 제가 특별한 설명 없이 함수를 바로바로 풀어갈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일단 계산 작업은 총 5문제로 이루어져 있고요. 실제 시험에서도 여러분들은 시험지를 받아서 시험지에 나와 있는 문제를 계산작업 1번 문제를 보고 여기에다가 문제를 풀면 되고, 2번 문제 보고 여기에 풀고, 3번 문제 보고 4번 문제 보고 여기, 그리고 또 5번 문제 보고 여기다가 이렇게 푸는 거예요. 실제로 뭐 문제 이런 답안 형태라든가 시험 문제는 그때그때마다 틀리죠. 똑같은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죠. 그래서 50문제를 우리가 연습하려고 하는 것이고, 자, 이 가운데 있는 요 버튼들은 뭐 다른 작업 푸실 때도 아시겠지만 전부 다 이렇게 제가 만들어 놓은 버튼들이고요. 여러분들이 실습하는데 조금 더 빠르게 도움이 되게끔 해놓은 기능들입니다. 자, 문제 보기라고 되어 있는 버튼이 있는데요. 얘는 마우스의 커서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우스가 첫 번째 1번 문제에 해당하는 답안을 작성해야 하는 요 셀들의 커서를 위치시켜 놓은 다음에 문제 보기를 누르면 1번 문제에 해당하는 문제가 나오고요. 2번 클릭, 2번에 해당하는 답을 입력해야 하는 곳에 클릭해 놓고 문제 보기 하면 2번, 3번, 그쵸? 예, 4번 이런 식으로 문제를 보고 풀 수가 있고요. 자, 동영상 풀이는 뭐 아시겠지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화면을 다시 한번 보시는 것이고, 자, 함수 설명이라고 하는 부분도 마찬가지 원하는 문제의 답안 부분을 클릭하고 함수 설명을 클릭을 누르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사용되는 함수들에 대한 설명들을 자세하게 써놨죠. 그리고 실제로 함수의 답안까지 써놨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서 계속 문제를 반복 숙달을 하시는 거고요. 안 보고 할 수 있을 때까지. 자, 그리고 정답 확인 누르게 되면 마찬가지 커서는 이 위치에 있어야겠죠. 정답 확인 누르게 되면 1번 문제에 대한 정답, 117하고 2418만 3650이라는 숫자가 나와야지만 정답이다 이거죠. 2번 문제도 마찬가지 정답 확인 누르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맞는가 틀린가 여러분은 확인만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초기화는 뭐냐면 답안을 다 작성하고 한 번 연습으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다고 한 번 내가 이거 다 풀었다고 다시 새로운 문제 바로 보게 되면 숙달이 안 돼요. 그래서 한 회차를 최소한 두세 번 정도는 여러분이 반복으로 풀어보고 어느 정도 익숙하게 풀린다라고 하면 다음 회차로 넘어가는 게 가장 바람직합니다. 초기화 버튼 누르게 되면 작성한 답안이 다 삭제가 되고 그리고 다시 연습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럼 이제 1번 문제부터 한번 풀어볼 건데요. 제가 편의상 문제 풀 때마다 좀 확대를 할 거예요. 이렇게 화면을. 1번, 얘가 지금 1번 문제죠. 그쵸? 저는 문제 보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1번 문제가 나오죠. 그래서 이 문제를 보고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에 갖다 놓고 작업하시면 돼요. 이 문제를 보고 요 이제 답안을 작성을 하는 거죠. 자, 문제를 한번 보면은 표 1에서, 표 1이 이거예요. 그쵸? 표 1에서 지점명 B3에서 B9, B3에서 B9는 이거네요. 그쵸? 가 영등포인 것들, 여기에 뭐 영등포, 광화문, 남양주 이렇게 있는데 영등포인 것들에 대해서만 계약 건수와 계약 총계의 평균을 구하여 C10하고 D10 이 부분에 정수로 보이게 표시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정수라는 건 소수점이 안 나오게 하는 거죠. 그쵸? 자, 함수를 보니까 int, sumif, count if라는 함수가 사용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함수 여러분들이 잘 안 될 때는 함수 설명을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1번 문제는 제가 함수 설명을 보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함수 설명을 클릭해 보면, 자, int는 정수를 만드는 함수이다. 그래서 사용 방법은 이렇게 사용할 것이고, 예제는 int a1 그러면 a1 셀에 있는 값을 정수로 바꿔라 이 얘기예요. integer의 약자입니다. 예시 해석을 보니까 요 예시에 대한 해석이죠. 그쵸? A1 셀에 있는 값을 정수로 계산한다. 자, 다음 sumif 조건을 만족하는 범위의 합. 사용법 sumif는 조건 범위, 조건 계산 범위이다. A1, A10, 남자, B1, B10 이렇게 하면 A1부터 A10 범위에서 남자인 것에 대한 동일행에 B1부터 B10을 더하여라 이런 뜻이 된다. 자, count if 조건을 만족하는 셀의 개수를 구하는 것이다. 사용법은 이렇게 있고 예시는 이렇게 있다. 예시에 보면 count는 개수를 세는 거고 if는 조건이에요. 마찬가지 sum은 합계고 if는 조건이에요. Int는 정수고. 자, count if count 있잖아. 1, 2, 3, 4. count 개수를 세는데 if 만약이라는 조건이 있다 이거죠. A1부터 A10 범위에서 뭐보다 70보다 크거나 같은 것. 크거나 같다는 얘기는 이상이죠. 이상. 같을 이자 써서 윗상자 이상. 그래서 A1부터 A10까지 중에서 70보다 크거나 같은 것들에 뭐를 해라? 개수를 세어라. 이런 뜻이 된다 이거예요. 한번 쭉 지금은 제가 한번 쭉 읽어드린 거예요. 저는 함수를 풀 거고 여러분들은 기억이 안 날 때 이 함수 설명을 보고 문제를 푸시면 된다. 그래도 기억이 안 나면 어떻게 동영상 풀 또 한번 봐야겠죠. 그쵸? 네.
자, 그러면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다시 한번. 자, 요 범위에서요. 영등포에 해당하는 것들만, 영등포, 영등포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죠? 요것들만 요 계약 건수의 세 가지인데, 그렇죠? 평균을 여기에다 구할 거고, 그 다음 요 계약 총액의 세 가지겠죠? 똑같이 요 세 개의 평균을 여기에다 구한다 이겁니다. 자, 근데 함수에 보면 int, sumif, count if라고 하는데 sum은 덧셈이고 count는 개수야. int는 정수를 구하는 것이고, 근데 문제에서는 뭘 구하라고 했는데요? 평균을 구하라고 했단 말이죠. 근데 평균을 구하는 average라고 하는 함수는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이런 문제가 요즘은 태반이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야 돼요. 아, 평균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더라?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 국어, 영어, 수학 세 과목이 있다고 한번 해보자고요. 이 세 과목의 평균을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국어 더하기 영어 더하기 수학 나누기 과목 수가 3이니까 3을 해주면 그게 평균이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영등 계약 건수를 예를 들었을 때 영등포의 계약 건수 3개를 더하고 나누기 영등포의 개수로 해주면 돼요. 마찬가지 얘도 계약 총액, 영등포의 계약 총액을 다 더하고 영등포의 개수로 나눠주면 그게 뭐다? 평균이 된다. 자, 그러면 일단 합계를 먼저 알아야겠죠. 계산해라 는이에요. sum if 더할 건데 조건이 있다 이거죠. 자, 조건 범위는 여기 보면 range, criteria, sum range 나오죠. range는 범위를 얘기하는 것이고 criteria는 조건을 얘기하는 것이고 sum range는 더할 범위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알아두면 작업할 때 굉장히 편합니다. 자, range 조건 범위, 요 범위에서 지점명은 포함이 안 되겠죠. 그쵸? 요 범위에서 영등포인지 아닌지 찾는 건 요 범위니까 요 범위에서 컴마 뭐인 것에 대해서 문자로, 문자는 큰 따옴표로 씌우고요. 영등포에 대해서 컴마 뭐의 합계를 구할 거야? 지금 현재 구하는 곳은 이곳이니까, 그렇죠? 계약 건수의 합계죠. 그래서 계약 건수 범위의 합계를 구한다. 괄호 닫고 엔터. 353이래요. 실제로 3개를 더하면. 자, 요걸 다시 한번 보시면 B3에서 B9 범위가 여기인데요. 여기에서 뭐인 것에 대한, 영등포인 것에 대한, 영등포, 영등포, 영등포인 것에 대한 C3에서 C9 여기죠. 그럼 뭘 하라는 얘기야? 그렇죠? 3개. 요거, 요거, 요걸 더해서 어디에다? 여기다 표시해라. 아시겠습니까? 네. 그 다음 이제 개수를 세야 돼요. 개수. 개수는 count if예요. 그럼 sum if로 계산된 결과 나누기 count if로 계산된 결과. count if 지점명 중에서 뭐인 것, 영등포인 것.
그럼 이렇게 값이 나온다. 얘는 지금 소수점이 나온 거죠. 근데 얘를 정수만 나오게 표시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요 완성된 수식을 묶어주는데 뭘로 묶어주냐? int 정수로 해라. int 제일 앞에 괄호, 제일 뒤에 괄호, 엔터. 나왔죠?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얘는 합계 나누기, 얘는 개수 다 구한 다음에 int로 양쪽 괄호를 묶어서 어떻게 정수로 만들어준다. B3에서 B9 중에 영등포인 것에 대한 C3에서 C9를 더하고 B3에서 B9 중에 영등포인 것에 대한 개수를 구해서 덧셈 나누기 개수를 해주고 그것을 괄호로 묶어서 뭘로? int로 정수를 만들어준다. 처음에 많이 복잡할 거예요. 컴마 찍고 범위 잡고 괄호 열고 닫고 이런 게 정신이 없지만 사실은 얘도 하나의 언어기 때문에 함수도 언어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한글이나 영어 같은 어순이 아니고 함수만의 또 어순을 사용해서 좀 헷갈리다 뿐이지 여러 번 말로 되뇌이면서 하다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했어요. 그러면 이제 엑셀의 기본 기능이 얘도 구해야 되는데 얘를 자동 채우기 핸들로 쭉 잡아다니면 얘가 원래 구해지거든요. 다 값이. 근데 에러가 날 거예요. 자, 당겨볼게요. 에러가 났네. 그쵸? 자, 요 이유를 한번 보자고요. 왜 에러가 났는지. 자, 첫 번째 거 계산 구한 곳에 수식 입력줄을 클릭해 보면 이렇게 테두리가 색깔별로 쳐지죠. 그쵸? 그래서 여기에 사용된 요 계산을 사용된 범위는 요 범위하고 요 범위다라고 해서 테두리가 쳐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파란색, 초록색. 자, 두 번째 것도 볼까요? 두 번째 오류가 났는데 디비전 오류라고 이제 오류가 났는데 클릭해 보면 얘는 얘하고 얘가 사용됐죠. 얘가 사용돼야 되잖아. 영등포인 것에 대한 계약 총액의 합계잖아요. 여기서는 영등포인 것에 대한 계약 건수, 영등포 지점에 대한 계약 총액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서로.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뭐냐면 이 자리를 구할 땐 계약 건수를 가지고 구하고 이 자리를 구할 땐 계약 총액을 가지고 구하지만 조건에 해당하는 이 지점은 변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럼 결론적으로 조건에 해당하는 범위는 이거였잖아요. 요거하고 요거. 얘들은 움직이면 돼, 안 돼? 안 된다. 근데 계산해야 되는 요 범위는 움직여도 되는 거죠. 그렇죠? 이거는 결론적으로 움직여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 여러분이 필기시험 볼 때나 뭐 조건부 서식에서 잠깐 설명했다시피 이걸 이제 절대 참조, 상대 참조, 혼합 참조라고 하는데 컴활 2급 시험에서는 혼합 참조를 걸을 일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절대 참조만 걸어주면 돼요. F4 한 번만 누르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 범위를 잡고 F4 누르면 이렇게 달러 표시가 붙으면 잠기죠? 그 다음 얘도 F4 엔터 치고 얘를 다시 자동 채우기 쭉 하면 답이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움직이면 안 되는 범위에는 달러 표시를 붙여줘야 돼요. 제가 지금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클릭하고 있는데 바뀌는 거는 얘밖에 없을 거예요. 한번 쭉 보세요. 제가 다시 몇 번 클릭해 볼게요. 자, 바뀌는 건 C하고 D만 바뀌고 있어요. 나머지는 요 B열의 조건은 그대로 고정돼 있죠. C 계산돼야 되는 거 C하고 D만 변경이 돼야죠. 그게 사실 맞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시면 된다. 다 풀었으면 닫아주시면 되고요. 이해 안 되시는 분은 다시 동영상 풀이 눌러서 여러 번 보시고, 그 다음 함수 설명, 이해는 좀 되는데 잘 기억이 안 난다는 함수 설명 눌러서 얘를 보고 작업을 다시 한번 해주시고요. 정답 확인하실 분들은 그냥 클릭하셔서 117 요 숫자가 맞나 틀리나 한번 봐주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서식이 컴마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안 들어가 있어서 상관은 없어요. 예. 자, 그 다음 초기화 눌러서 여러 번 반복 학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저는 그 다음 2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